어떻게 하면 해부학적으로 시퀀스를 구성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몸과 이론적으로 충분히 경험하고 배울 수 있었던 좋은 워크샵이었습니다. 간식도 엄청 맛있었어요. 감사합니다.
비하선생님 워크샵 너무 좋아요.
비아사 플로우대로 제가 수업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저 자신도 안정감을 느끼고 어, 같이 수업을 하는 회원님들도 안정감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.
이번 워크샵 너무 좋았고요. 그래서 다음이 또 기다려져요.
좋은 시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서 조금 비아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함을 느껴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부끄러워.
비아 선생님 건강하세요. 그래야 저희가 수업, 좋은 수업 오래 듣죠.